견과류는 건강에 좋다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실제로 아몬드, 호두, 캐슈넛 같은 다양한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E, 미네랄이 풍부해 심혈관 질환 예방, 두뇌 건강, 항산화 효과 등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50대 이후의 중장년층과 시니어층에게는 심장과 뇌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훌륭한 간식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견과류도 무조건 많이 먹으면 좋은 음식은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함께 섭취하는 음식의 종류에 따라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견과류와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 탑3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제품, 특히 우유입니다. 견과류와 우유는 모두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함께 먹으면 소화 흡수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지방 함량이 높아 소화 속도가 느리고 우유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한데 이 조합이 위장에서 소화 효소 분비를 어렵게 만들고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한 어르신들이 아침 공복에 견과류와 우유를 함께 섭취할 경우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 불량 혹은 잦은 트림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둘을 함께 드시는 것보다는 시간차를 두고 섭취하거나 우유 대신 두유나 저지방 요거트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과일, 특히 감입니다. 가을철 대표적인 과일인 감은 탄닌이라는 떫은 맛 성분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견과류의 단백질과 만나면 위에 딱딱한 덩어리, 즉 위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감을 과도하게 섭취한 뒤 견과류를 먹고 심한 복통이나 위경련을 겪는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 특히 위 기능이 약한 노년층에게는 이런 식습관이 위장장애, 소화불량, 위통 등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감뿐만 아니라 단맛이 강한 감귤류나 바나나 등도 견과류와 함께 먹을 경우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가급적 시간 간격을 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세 번째는 짠 음식, 즉 고나트륨 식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견과류를 맥주 안주나 반찬으로 함께 드시곤 하는데 이때 문제는 짜게 양념된 음식과 함께 섭취할 경우 체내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올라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견과류에는 기본적으로 지방이 많기 때문에 짠 음식과 함께 먹으면 혈압 상승 위험이 커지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는 중장년층, 시니어층에게는 매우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되도록이면 무염 견과류를 선택하고 염분이 많은 반찬과는 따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견과류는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하루 한 줌, 약 25g에서 30g 정도의 무염 견과류를 간식으로 단독 섭취하는 것입니다. 식후 한두 시간 뒤 혈당이 떨어지는 시점에 먹으면 포만감을 주고 식욕을 조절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물과 함께 섭취해 장내 활동을 돕고 지나치게 가공된 스낵과는 구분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입니다. 견과류는 분명 건강에 좋은 음식이지만 유제품, 감 같은 과일, 그리고 짠 음식과 함께 섭취할 경우 위장에 부담을 주고 장기적으로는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위 기능이 약해지고 혈압과 혈당에 민감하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올바른 섭취법을 지키면 견과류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자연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함께 먹는 음식 조합 꼭 신경 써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